Manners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반쪽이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원하고 기다리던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선 뭐 금사료, 다이아몬드 사료 유명하고 제가 이렇게 뭐 첫 사료 리뷰도 한 브랜드인데요. 바로 오리젠입니다. 이 오리젠 유명한 만큼 많이 찾고 계신데 아쉽게도 스몰브리드, 즉 작은 알갱이 라인업이 없었습니다. 오리젠 퍼피만 하더라도 알갱이가 크고 좀 딱딱해서 입이 작은 아이들은 잘 못 먹는 편이었죠. 근데 드디어 오리젠 본사에서 이 스몰브리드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 무려 전 연령 all life stage 사료고 패키징도 이렇게 예쁜 핑크핑크 핑크색인데요. 아무튼 오늘은 새롭게 오픈한 이 오리젠 스몰브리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리젠, 아, 워낙 유, 유명합니다. 캐나다의 챔피언 펫푸드사가 만들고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죠. 오리젠은 강아지의 조상은 늑대라는 신념을 갖고 높은 육류 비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중 사료에는 생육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면서 전체 레시피 중 육류 비중은 팔십오 퍼센트, 채소와 과일은 십오 퍼센트로 맞추고 있는 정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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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 별도의 리콜 사례도 없고 생선사료 중금속 이슈 외에는 큰 이슈사항 자체가 없는 안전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최근 형제 브랜드인 아카나에서 디씨엠 이슈가 생기긴 했지만 미국에서 생산하는 오리젠 아카나와 현재 한국에 유통되는 오리젠 아카나 사료는 캐나다산으로 레시피 자체가 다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최근 영상에서도 그레인프리 사료가 문제가 아니라는 주장이 뭐 제기된 적이 있었죠. 이 부분은 보호자님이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 오리젠에 쓰이는 생선은 전부 액톡시킨이 아닌 천연 토코페롤로 보존하고 있으며 중국산 원재료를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또한 이 캐나다와 미국에 있는 자체 공장 노스스타 키친에서 모든 오리젠 앤 아카나 사료를 생산하고 있으며 타 제품의 오이엠을 일절 받지 않고 오직 오리젠 아카나만 생산하고 있어서 이 제품의 퀄리티를 동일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뭐 오리젠 브랜드 정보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반해 웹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 이 오리젠 스몰 브리드의 알갱이를 보겠습니다. 사실 이 알갱이 크기가 작아져서 진짜 혁신적인 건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알갱이를 미리 보기 위해서 개봉했는데 볼게요. 우선 여러분, 오리젠 이 킬로그램 이하 제품은 전부 다 여기 있는 지퍼백이 있고 이쪽에 이지 오픈이라 개봉하고 뭐 보관하기도 쉬워요. 자, 이지 오픈을 싹 뜯어서 오픈을 할게요. 자, 오픈! 아, 냄새가, 아, 이거 오리젠 맞습니다. 이 오리젠 특유의 비릿한 사료 냄새가 나요. 이 오리젠 먹어본 우리 댕댕이 친구들은 바로 어? 이거 오리젠 아니야? <laughs> 이럴 겁니다. 딱 오리젠 냄새예요. 이제 알갱이를 볼게요. 두구두구 궁금하시죠?
크, 작습니다, 여러분. 이게 작아요. 원래 오리젠 이 오리지널 사이즈를 제가 정말 잘 아는데 오리젠 스몰 브리드는 크기도 작아지고 두께도 확실하게 얇아졌어요. 형태도 조금 달라졌는데요. 원래 오리젠은 약간 좀 둥글둥글한 타원형인데 이 스몰 브리드는 살짝 마름모꼴로 사각형입니다. 네, 사각형이에요. 그리고 kibble의 이 길이를 보면 한 대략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사이인데, 이건 뭐 어느 부분의 길이를 재냐에 따라 다른데 가장 짧은 부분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고 긴 부분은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예요. 두께는 확실히 얇습니다. 기존 오리젠 오리지널하고 크기와 두께 모두 비교해서 이렇게 봐도 오리젠 스몰 브리드가 작은 것 확실히 느껴지시죠? 이 스몰브리드 크기는 오리젠 형제 브랜드인 아카나 어덜트 스몰브리드 알갱이하고 느낌이 거의 비슷합니다. 크기 두께 다 비슷해요. 이렇게 봐도. 이렇게 오리젠 스몰브리드, 오리젠 오리지널, 아카나 어덜트 스몰브리드 같이 딱 넣어서 보니까 어떻게 여러분 딱 느껴보시죠? 자, 오늘 이렇게 오리젠 스몰브리드 일 점 팔 킬로그램를 개봉했는데요. 이걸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사이로 총 여덟 개로, 여덟 개로 소분할 예정입니다. 이벤트 참여는 우리 아이에게 왜 작은 알갱이 사료가 필요한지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최종적으로 이벤트 참여 링크에 들어가서 설문지까지 완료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성, 완료됩니다. 참고로 집사 배송까지 해드리니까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오리젠 스몰 브리드의 주재료를 보겠습니다. 전체 사료의 육류 함유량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고 십오 퍼센트는 채소와 과일입니다. 일단 주 단백질원이 단백질원이 칠면조, 닭고기, 메추리, 청어 총 네 개로 좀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다양하게 좀 식이 알러지 있는 아이는 아무래도 조금 꺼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선육이 전체 오십육 퍼센트 쓰이고 있네요. 확실히 오리젠은 생육을 많이 씁니다. 전체 육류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이 생육이에요. 생육은 이 동물의 체내 흡수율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제일 좋습니다. 다만 생육을 많이 쓰면 역시 단가가 높아지고 제조할 때 수분이 빠져서 실제 고기 중량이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어요. 오리젠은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 이렇게 건조 육류와 지방을 또 추가로 넣어주고 있어요. 건조육과 지방, 즉 건조육은 미리 아닌 dehydrated 한 칠면조 닭고기와 닭고기 플러스 생선, flax oil을 합쳐서 약 십구 점 오 퍼센트를 넣고 있어요. 이 자체가 적절한 레시피인 것 같고, 그리고 쭉쭉 보면 신선한 달걀 플러스 건조 달걀이 합쳐서 팔 퍼센트 쓰이는데 이건 아마 칼슘 공급원으로 쓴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관절 건강을 위해, 위해 뭐 칠면조하고 닭 연골 플러스 뉴질랜드 녹색 홍합까지 넣었네요. 와, 이 그 오리지널 레시피 중에 뉴질랜드 녹색 홍합 쓴 건 처음 같은데 어, 넣었네요. 그리고 여기에 또 영혼의 조합이 또 바로 강황이에요. 강황. 이 관절건 강황도 좋은데 역시나 뒤에 보시면 강황 뿌리도 뒤에 있습니다. 이게 전 연령 사료라 그런지 관절 건강을 특히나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레시피를 보시면 흔적이 보입니다. 그 다음 보존 처리는 어우, 허브를 엄청 썼네요. 뭐 각종 허브 플러스 천연 토코페롤로 천연 보존 처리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미네랄도 넣었는데 모두 유기타 미네랄 넣었네요. 주재료를 보면 주의 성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의심 성분이 있네요. 바로 콩 주의보입니다. 예, 렌틸콩, 렌틸콩, 완두콩, 병아리콩 등 콩가루는 디씨엠, 즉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의심 성분이죠. 이런 콩 시리즈가 있다면 꼭 사료 내 메티오닌 플러스 시스테인 수치 혹은 타우린 수치를 체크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영양소 파트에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자, 영양소 보겠습니다. 오리젠은 참 영양소 공개 원래 진짜 잘하는데 이게 신상이라 그런지 나와있는 영양소 정보가 많이 없네요. 일단 볼게요. 조단백 삼십구 퍼센트, 조지방 십팔 퍼센트, 조섬유 사 퍼센트, 조회분 구 퍼센트, 수분이 십 퍼센트라서 추전 탄수화물은 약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오리젠은 수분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쓰이고 있는데 스몰브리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쓰였네요. 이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율이 삼십구, 십팔, 이십이라 딱 좋습니다. 너무 고단백 사료를 먹으면 좀 안 되는 아이들 제외하고는 전 연령 사료 영양소로 딱 좋은 것 같아요. 칼슘과 인은 일 점 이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로 비율은 일 점 삼삼 대 일, 일입니다. 에이에프씨오 최대치 이 대 일을 충족하죠. 그리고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콘드로이틴, 글루코사민이 각 팔백 밀리그램, 칠백 밀리그램 들어가 있고 아까 주재료에서 뉴질랜드 녹색 홍합 플러스 강황뿌리 있었죠. 관절 건강을 위해 확실히 신경 쓴 레시피예요. 그리고 오메가쓰리는 영 점 오 퍼센트 들어갔고 그중 이피에이와 디에이치가 약 영 점 사 퍼센트, 사 그램이네요. 아마 주재료의 flax, 이 생선 오일이 이피에이, 디에이치를 뜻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수치는 오메가쓰리를, 쓰리의 효과가 최소한으로 충족되긴 하는데 좀 더 적극적, 좀 더 적극적인 오메가쓰리 효과를 보시려면 추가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를 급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유산균도 있습니다. 엔테로코커스 유산균이 있네요. 근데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뭐 프리바이오티스, 엠오에스, 에프오엑스 같은 게 안 보여서 이건 따로 프리바이오티스를 챙겨주시면 소화할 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핵심 아까 디씨엠 콩 있었죠? 사료 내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봐야 합니다. 원래 오리젠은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뿐만 아니라 아미노산이나 다른 기타 영양소 수치를 상세하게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오리젠 스몰브리드는 신상이라 그런지 정보가 없네요. 대신 하단을 보면 유럽 피디에프 영양소 가이드를 충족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캐나다 브랜드라 미국 에이에프씨오 영양소 가이드라인은 충족해도 될 텐데 이건 이례적으로 유럽 피디에프 가이드를 충족한다고 써있어요. 그리고 최근 형제 브랜드인 아카나 요크셔 포크에도 타우린이 첨가되기 시작했고요. 오리젠 본사인 이 챔피언 펫푸드가 좀 이번 디씨엠 사태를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유럽 피디에프 가이드라인을 충족하고 있다면 이 사료 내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가 최소 천 칼로리당 약 이 점 이 그램을 넘어서 사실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오리젠 스몰 브리드는 별도로 공개된 수치는 없으나 유럽 피디에프 가이드라인을 충족해서 안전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전체 칼로리는 삼천구백 칼로리 per 킬로그램이네요. 저희 반해가 추산한 공식에 사구사를 넣고 다시 계산하면 짠 삼천구백팔십 칼로리 per 킬로그램으로 나옵니다. 대략 팔십 칼로리 정도 차이가 발생하네요. 아마 탄수화물 수치에 따라 살짝 달라지긴 하는데 차이가 크지 않아서 공식 칼로리인 삼천구백 칼로리 per 킬로그램 값으로 볼게요. 전 연령 사료 칼로리입니다. 정말 딱 그런데 정말 그렇게 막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무난무난한 칼로리예요. 생육 비율이 높아서 시니어와 puppy 아이 모두에게 좋을 것 같은 칼로리 값입니다. 자, 이제 살펴볼 건 다 봤으니까 체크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 없었죠. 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육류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합격. 세 번째 에이에프씨오 영양소 가이드라인 피디에프로 충족하고 있었죠. 합격. 네 번째 명확한 성분, 전성분 공개되어 있습니다. 합격. 다섯 번째 리콜, 이천십팔 년 호주의 고양이 오리젠 사료 리콜 이후 최근 오 년 이내 오리젠 리콜이 단 한 건도 없습니다. 합격. 와우, 오리젠 스몰 브리드는 체크포인트 다섯 개 다 받았네요. 오늘은 디테일하게 오리젠 스몰 브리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몰브리드 레시피, 양질의 동물성 단백질 팔십오 퍼센트 사용, 높은 신성육 함량, 관절 건강을 위한 여러 원재료 등등등 여러 장점이 있었던 오리젠 스몰 브리드였습니다. 이례적으로 미국 에이에프씨오가 아닌 유럽 피디에프 전 연령 가이드, 영양소 가이드라인에 맞춰 설계한 오리젠 스몰브리드. 디씨엠 이슈 관련해 걱정 많으실 텐데 오리젠 아카나 본사인 챔피언 펫푸드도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이 스몰브리드 사료를 통해 좀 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오리젠 스몰브리드 소분 이벤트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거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언제나 열려있고 영상 내 정정할 부분이 있으면 바로 정정 게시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모든 선택은 보호자님의 몫이란 걸 강조하면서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